초가스 5tier네. 무슨 빌드를 가냐 오늘. 오, 요즘 다른 거 가네? 만년설이? 아이, 짜증나게 하네 이거. 아니 테리 아니었네? 아 뭐야? 어, <laughs> 겁나 억울하네. 아니 겁나 아픈데? 아유 6렙이다. 야 키소마가. 야, 역시 내가 하던 초가스가 아니니까 어렵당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맞다이가 안 되네 이게. 왜 저마인 거야? 분명히 테를 들어오는 것 같은데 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미안하다 얘들아. 망했다. 망했다 얘들아. 미안하다. 아, 봐봐, 저 Q 맞았는데 저거밖에 안 달면 어쩌라는 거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양피지 갔다가 개 털릴 것 같은데? <laughs> 15분 썰엔 나와야 될 것 같다. <laughs> 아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사라진 양피지 살 수도 있지. 저 우피점 GG에 저거 사라고 나와 있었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어떡해. 나 얘랑 싸우고 싫은데. 얘랑 싸우기 싫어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
와, 연속킬. <laughs> 연속킬 타. 아, 죽을 뻔. 네, 신발 뭐 사야 되냐? 헤르메스? 하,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.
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게 초가스가 요즘 가는 템이라고? 아, 눈치 보면서 Q 짤짤이만 날려야지.
아군이 당 적을 처치했습니다.
Yes. 점막 good. 왜 초가스 완기하냐? 아, 1,000원 남았어. 언제 뽑냐 저거. <laughs> 이제 1코어인데? 가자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야, 암살 쩌네. 근데 이게 왜 비벼지고 있는 거야? 도저히 비벼질 각이 아닌데. 아, 저거 진짜 아깝다.
적은 전사체
야, 이 사이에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깝다 저거. 어시를 못 먹었어. 야야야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내가 먹은 거 아니었냐고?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너무 멀리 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멀리 왔어. 망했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씨, 데미지 봐. 와, 미쳤어. <laughs> 야, 미쳤어. 아, 이걸로 바뀌는 거야?
포탑이
이거 Q에다 그냥 모든 걸 실은 빌드 아니야? 아닌가? Q에 모든 걸 실은 빌드 같은데? 야, 근데 이거 가는 거보다 거 들어가는 게 더 재밌겠다. 탱 가가지고. 너무 고생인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이걸 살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 <laughs> 나랑 안 맞는 템인가?
Sa LSA TD.
아, 그냥 투선마가 안 맞는 걸 수도 있어.
소환사 한 명이
망해버렸당.
패배.
<laughs> 아, 진짜. 이보다 트롤일 수가 없다, 진짜.